안녕하세요, 최소장입니다. 우리 여보야가 갑자기 제주도 바람 쐬러 가자 카대야. 당일치기로. 당일이 뭐 경비가 얼마나 들랑고 궁금한데, 궁금하니까 일단 출발. 계산 들어갑니다. 일단 우리 너희 비행기값 십만 육천육백 원, 렌트 오만 육천 원, 코스는 무조건 우진 해장국이지야. 고사리 네 개에 빈대떡 추가 오만 오천 원. 저 빈대떡 때문에 아침부터 막걸리 물. 역시 우진 해장국 미션 클리어. 밥을 넘 일찍 무서 산지 등대 사진 한번 찍고 유지 커피웍스로. 와, 되게 이쁘게 지났네요. 마당에 전신에 한라봉이랑 밀감이랑 열리던데 까먹으면 안 되겠지요. 누가 봐도 있어비게 인테리어 해놨네요. 당연히 비싸겠지요. 영수증을 이라붙네. 우리는 남기지 않아요. 애월 왕벚꽃은 아직 안 피더라고요. 점심이나 물어갈까. 가는 길에 성이시돌 목장 아이스크림 하나씩 빨아주고, 점심은 무조건 선채향 전복죽 세 개랑 칼국수 한 개 육만 이천 원. 최소장이 돈 주고 안 사먹는 거 중에 하나가 죽인데 제주오마 여 전복죽은 무조건 무예. 꼭 함 잡사봐야. 제주 꽃구경은 유채꽃 아닙니까? 받아왔으니 회 무야 된다 해서 회 두 팩 이만 오천 원. 렌트카 반납하고 저녁 무로 물항식당 고고싱. 마지막은 갈치락 하면서 갈치조림 대짜 하나, 갈치구이 백반, 밥 세 개 추가해가 칠만 팔천 원. 갈치 큼직큼직하게 만나네요. 마지막 비행기 구만 칠천육백 원. 총 오십오만. 마트 장본거 하면 한 칠십만 원 들어갔네요. 걱정 마야. 우리 식구라 이마이 묵지 보통 식구들은 이마이 안 무예. 암튼 잘 먹고 잘 놀다 갑니다. 갔던 곳 하나하나 편집해가 영상 낸주 올릴게요.